농작물 품목, 벼와 밀. 네, 벼는 엄청 중요하고 이번에 개정된 부분도 많기 때문에 좀 자세하게 요약을 해놨고요. 꼭 암기하시고 다 서술할 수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보험금 산정 부분도 같이, 같이 요약을 해놨으니까 같이 보시면서 공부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으세요. 먼저 벼와 밀에서 같이 하는 피해 사실 확인 조사의 경우에는 사고가 접수된 농지에서 하고요. 네, 조사 시기를 보시면 필요시 또는 사고 접수 직후에 실시하게 됩니다. 조사 방법을 보시면 일. 보상하는 재해 여부를 이제 확인하고 이. 추가 조사 필요 여부를 판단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피해 증거 자료로 활용할 수 있는 거는 기상청 자료, 손해평가인의 소견서, 농업기술센터의 의견서, 피해 농지 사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 조사 필요 여부를 이제 판단하는 기준을 보시면 이항 직파 불능조사의 경우에는 농지가 전체 이항 직파 불능현 상태여야 되고요. 이. 그리고 제이항 재직파 조사의 경우에는 면적 피해율이 십 퍼센트 초과되었는지 확인해야 되고, 그리고 경작 불능 조사의, 조사의 경우에는 식물체 피해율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인지 확인하고, 수확량 조사의 경우에는 자기부담 비율을 초과했는지 내용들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벼에만 해당되는 이항 직파 불능 조사의 경우에는 피해 사실 확인 조사 시에 이항 직파 불능 조사가 필요하다고 판단된 농지에서 실시를 하고 이항 한계일, 즉 칠월 삼십일일 이후에 실시하게 됩니다. 조사 방법 보시면 일. 보상하는 재해 여부를 심사하고 이. 실제 경작, 경작 면적을 확인하고 삼. 이항 직파 불능 판정 기준에 따라 판정이 이항 직파 불능이 되는지를 확인해야 되는데요. 판정 기준을 보시면 보상하는 손해로 이항 한계일까지, 그러니까 칠월 삼십일일까지 해당 농지 전체를 이항 직파하지 못한 경우가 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사. 통상적인 영농활동 이행 여부를 확인해야 됩니다. 여기서 통상적인 영농활동이란 논둑정리, 논갈이, 비료시비, 제초제 살포가 있고요. 예, 이항 직파 보험금 같은 경우 예, 보상하는 손해로 이항 한계일까지 이항 직파를 하지 못한 경우에 지급하게 되고, 단 통상적인 영농활동을 하지 않았으면 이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습니다. 지급보험금은 보험가입금액 곱하기 십 퍼센트, 그리고 이 보험금을 지급하게 되면 이제 계약은 소멸됩니다. 예, 다음으로 제이항 재직파 조사를 보면 피해 사실 확인 조사 시 제이항 재직파가, 재직파 조사가 필요하다고 판단된 농지에서 실시를 하고, 조사 시기는 사고 후에, 사고 후부터 제이항 직후 전까지가 이제 조사 시기고요. 이제 조사 방법을 보시면 전조사가 있고 후조사가 있는데, 먼저 전조사를 보시면 일. 제이항 재직파 보험금 지급 대상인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 과정을 보면 일. 보상하는 재해 여부를 심사하고 이. 실제 경작 면적을 확인하고 삼. 피해 면적을 확인하고 사. 피해 면적이 이제 판정 기준에 해당되는지 이 세 가지 안에 해당이 되는지를 확인합니다. 일. 묘가 본답의 바닥에 있는 흙과 분리되어 물 위에 뜬 면적. 이. 묘가 토양에 의해 묻히, 묻히거나 흙이, 아니, 잎이 흙에 덮어, 덮어져 햇빛이 차단된 면적. 삼. 묘는 살아있으나 수확이 불가능할 것으로 판단된 농지 중에 판단된 면적, 이것들이 판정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후조사를 보시면 제이항 재직파 이행 완료 여부를 이제 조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 단 제이항 재직파 전조사가 어려울 경우에는 최초 이항에 대한 증빙 자료를 확보하여 최초 이항 시기와 피해 사실에 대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새롭게 신설됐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제이항 재직파 보험금 같은 경우 보상하는 손해로 면적 피해율이 십 퍼센트, 십 퍼센트를 초과하고 그리고 제이항 재직파를 한 경우, 그러니까 십 퍼센트도 초과해야 되고 제이항 재직파도 한 경우에 일 회에 한해서 이제 지급하게 됩니다. 지급보험금은 보험 가입금액 곱하기 이십오 퍼센트 곱하기 면적 피해율이고요. 여기서 면적 피해율은 피해 면적 나누기 보험 가입 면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벼와 미, 밀에서 같이 있는 경작불능 조사의 경우에 피해 사실 확인 조사 시 경작불능 조사가 필요하다고 판단된 농지 또는 사고 접수 시에 이에 준하는 피해가 예상되는 농지에서 이제 실시를 할 수가 있고요. 시기로, 시기적으로 보면 피해 사실 확인 조사 직후 또는 사고 접수 직후이고요. 이건 이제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이고 그 표에 나와 있는 내용은 사고 후에서부터 수확 개시 시점까지 경작불능 조사가 가능하다는 거 이제 구분해서 비교하셔야 되고요. 일. 그 다음에 과정을 보시면 일. 보상하는 재해 여부를 심사하고 이. 실제 경작 면적을 확인하고 삼. 식물체 피해율을 조사하고 사. 계약자의 경작불능 보험금 신청 여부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 수확량 조사 대상 여부를 확인해야 되는데 이 수확량 조사 대상 여부 확인하는 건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일. 식물체 피해율이 육십오 퍼센트 미만 또는 이. 식물체 피해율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나 계약자가 보험금을 신청하지 않은 경우가 되고요. 예, 경작불능 보험금 같은 경우 식물체 피해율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 그리고 and 계약자가 경작불능 보험금을 신청한 경우에 두 가지가 돼야 보험금이 지급이 되고요. 여기서 지급보험금은 자기부담 비용, 자기부담 비율별 경작불능 보험금을 이제 지급하게 됩니다. 이제 예를 들어 자기부담 비율이 십 퍼센트인 경우에는 보험가입 금액 곱하기 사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일 때는 사십이 퍼센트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가면서 사십 퍼센트일 때는 삼십 퍼센트를 이제 지급하게 됩니다. 그리고 보험금을 지급하게 되면 계약은 이제 소멸되고요. 벼에, 벼에만 있는 수확불능 확인조사의 경우에는 수확량 조사 시 수확불능 대상 농지로 확인된 농지에서 이제 실시를 하게 되고요. 여기서 이제 재현율이 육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정상적인 출하가 불가한 농지가 해당됩니다. 예, 조사 시기를 보시면 수확 포기가 확인되는 시점에 조사를 하게 되고요. 조사 방법을 보시면 일. 보상하는 재해 여부를 심사하고 이. 실제 경작 면적을 확인하고 삼. 수확불능 대상 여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재현율이 육십오 퍼센트 미만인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확인하게 되고 마지막으로 수확 포기 여부를 이제 확인하게 되는데 이제 수확 포기가 되는 인정되는 게 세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일. 당해연도 십일월 삼십일까지 수확하지 않은 경우, 이. 목적물을 수확하지 않고 갈아엎은 경우, 뭐 로터리 작업 같은 거죠. 삼. 수확물 모두가 시장에 유통되지 않음이 확인된 경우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수확불능 보험금 같은 경우 네, 벼의 재현율이 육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져 정상 출하가 불가능하고 해당 농지의 작물에 대한 수확 포기가 확인된 경우에 지급합니다. 그러니까 and죠. 재현율 육십오 퍼센트 미만의 수확 포기까지 돼야 보험금을 지급한다는 거. 또 여기서 지급보험금은 자기부담 비율별 수확 불능 보험금입니다. 경작불능 보험금의 플러스 십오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 예로 만약에 자기부담 비율이 십 퍼센트일 경우에는 보험가입금액 곱하기 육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일 때는 오십칠 퍼센트 해서 사십 퍼센트일 경우에는 사십오 퍼센트까지 지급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수확량 조-, 조사의 경우에는 어, 우선 이런 수량 요소 조사는 이제 벼만 해당되고 밀은 제외되고요. 이제 공통사항을 보면 이제 기본적인 내용은 이제 방법을 보면 일. 보상하는 재해 여부를 심사하고, 이. 면적을 확인하고, 삼. 수확불능 대상 여부인지 확인하고, 사. 미보상 비율을 조사하고, 오. 조사 방법을 결정하게 됩니다. 이 조사 방법은 뭐 수량 요소 조사인지 표본 조사인지 전수 조사인지를 확인해야 되고요. 세부 사항으로 여기서 말하는 면적 확인이란 실고, 타, 미, 기 해서 실제 경작 면적, 고사 면적, 타작물 면적, 미보상 면적, 기수확 면적이고요. 수확 불능 대상이란 재현율이 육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정상적인 출하가 불가능한 것을 수확 불능 대상이라고 합니다. 수확, 그리고 이제 지급하는 보험금을 보시면 보상하는 재해로 인해 피해율이 자기부담 비율을 초과하는 경우에 이제 지급을 하게 되고, 여기서 지급 보험금은 보험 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 빼기 자기부담금, 그러니까 가피자이고요. 피해율을 보시면 먼저 미, 밀의 경우에는 평년 수확량 빼기 수확량 빼기 미보상 감수량 나누기 평년 수확량, 저희가 많이 알고 있는 평수 미평이고요. 벼의 경우에는 이제 평년 수확량 대신 보장 수확량을 써서 보장 수확량 빼기 수확량 빼기 미보상 감수량 나누기 보장 수확량이 됩니다. 이 세부사항 조사 방법으로 먼저 이제 수량 요소 조사의 경우에는 수확 전 십사 일 전후, 수확 전 십사 일 전후에 실시하고, 조사 방법은 일. 표본 포기수, 표본 포기수는 이제 네 포기고요. 가입 면적과가 무관하게 네 포기로 이제 정해져 있고요. 그리고 재배 방법 및 품종을 이제 감안해서 표본 포기를 이제 선정하게 됩니다. 삼. 이제 표본 포기 조사, 표본 포기별 이삭 상태 및 완전 나다 상태의 점수를 조사하게 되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 수확 비율을 이제 산정하고, 다섯 번째로 피해 면적 보정 계수를 산정하게 됩니다. 이 피해 면적은 이제 피해 정도에 따라서 그 보정 계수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병해충 단독 사고 여부를 이제 확인하고, 만약에 병해충 단독 사고 시에는 주된 병해충 명, 병해충 이름을 이제 조사해야 한다는 거. 이제 세부적인 사항으로 이삭 상태 점수 같은 경우 열여섯 개 미만은 일 점, 열여섯 개 이상은 이 점, 나달 상태 점수 같은 경우는 오십일 개 미만은 일 점, 그리고 오십일 개부터 육십 개, 그리고 육십일 개부터 칠십 개, 칠십일 개부터 팔십 개, 그 다음에 팔십일 개 해서 이 구간이 십 단위로 끝나거든요. 그래서 일 점부터 오 점까지 있다는 거. 오십일 개 미만은 일 점, 팔십일 개 이상은 오 점, 그 사이에 열 개 단계는 한 점, 일 점씩 올라간다는 거. 그리고 조사 수확 비율 환산표 같은 경우는 십 점 미만은 이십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십 점, 십일 점은 사십 점, 사십 퍼센트, 이제 그 다음부터는 십 퍼센트씩 올라가서 이십사 점인 경우에 이제 이십사 점 이상이 되면 이제 백 퍼센트가 되는 거고요. 그 세부사항으로는 십이, 십삼이 오십 퍼센트, 십사, 십오가 육십 퍼센트, 십육에서 십팔이 오, 육, 칠십 퍼센트, 십구에서 이십일이 팔십 퍼센트, 이십이, 이십삼이 구십 퍼센트, 이십사 점 이상이 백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피해 면적 보정 계수를 보면 이제 용어로 표현하면 매우 경미한 상태는 피해 면적이 십 퍼센트 미만일 때 일 점 이를 곱하고요. 그리고 경미한 상태에 이때는 피해 면적이 십에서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일 점 이를 곱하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인 상태는 피해 면적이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정계수 이를 곱합니다. 그리고 이제 표본조사의 경우에는 알곡이 여물어 수확이 가능한 시기, 이것도 이제 좀 약간 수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표본조사의 경우에는 알곡이 여물어 수확이 가능한 시기에 하고요. 일. 표본 구간수를 선정하는데 가입 면적 기준으로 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수량 요소는 가입 면적과 무관한데 이 표본조사의 경우에는 수량, 아니, 가입 면적 기준으로 해서 표본 구간수를 선정하고 이 표본 구간을 이제 선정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재배 방법 및 이제 품종을 감안해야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표본 구간 면적 및 수량 조사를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 병해충 단독 사고 여부를 이제 확인하고, 밀, 밀 같은 경우는 이제 병해충을 보장해주지 않, 않기 때문에 병해충 단독 사고 여부하고는 이제 밀하고는 제외되고요. 마찬가지로 병해충 단독 사고 시에는 주된 병해충 명을 이제 조사해야 됩니다. 네, 자세하게 보시면 표본 구간 면적은 표본으로 선정된 네 포기의 길이와 포기당 간격을 조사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표본 중량 조사는 표본 구간의 작물을 수확하여 해당 중량을 이제 측정하고, 삼. 함수율 조사는 수확한 작물에 대하여 함수율을 삼 회 이상 실시하여 평균값을 산출하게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전수조사의 경우에는 수확할 때, 수확 시에 전수조사를 하게 되고요. 일. 전수, 전수조사 대상 농지 여부를 이제 확인해야 됩니다. 그 사항으로 이제 기계 수확을 할 수 있거나 탈곡이 그 농지에, 그러니까 가능한 농지에 한해서 가능하고요. 이. 조곡의 중량을 이제 조사하고, 삼. 조곡의 함수율 삼 회를 이제 조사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병해충 단독 사고 여부를 확인하고, 마찬가지로 밀은 이제 병해충 보장을 안 해주기 때문에 그런, 그런 부분들은 제외된다는 거.